반갑습니다. 데이업에서 재무와 가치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멘토 윤수명입니다. 이번에 할 종목은 대성파인텍이고요. 어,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요 근래 몇 영업 거래일 동안 어, 주가 상승이 있었죠. 최근에 주가 상승의 요인 아, 말씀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장대 음봉으로 꺾였으나 이십일선 기울기가 지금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호재인지 아닌지 한번 차트 점검을 해볼 거고 수급까지 볼 겁니다. 어, 추가적으로 차트 외에 호재가 있는지 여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호재가 본질적인 부분에서 호재인지 아니면 테마적인 부분에서의 호재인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본질적인 부분에서 어, 호재다, 이건 정말 좋은 거고요. 그리고 테마적인 부분에서의 호재다, 이거는 좀 일시적인 상승 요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일 경우에는 이보다 좋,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우선 차트랑 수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를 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어, 역성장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어, 잠시 뒤에 제가 연간 재무제표를 보여드릴 건데, 어, 계속 이제 매출액은 감소를 하게 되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적자를 보게 됩니다. 이러한 사유들 때문에 본질적인 부분에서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 어, 주가의 그 하락 모멘텀이 이어져 왔었었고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이전에는 거래량을 터진, 어, 장대 음봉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조금 확대를 좀 해볼게요. 확대를 하면 지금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인데 이십일선의 경우 지금, 어, 기울기가 우상향화 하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중이다라고 좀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수급을 한번 본다고 하면 수급 역시 지금, 어, 그렇게 큰 매수세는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팔월 이십팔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좀 들어오는 게 좋은 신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타 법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 금융투자, 보험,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등 기관은 거의 이제 외면받은 상태인데 나중에 기관이 들어온다고 하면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주가 상승의 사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주가 상승의 사유는 바로 제삼자 유상증자 결정이 났기 때문이고요. 어, 누구한테 줬냐고 하면 바로 석전자라는 회사입니다. 어, 상장 회사는 아니고요. 지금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대기업이나 매우 큰 기업은 아닌 상태더라고요. 어쨌든 그 제삼자 유상증자의 이제 유증을 받는 주체는 석전자, 최대주주가 이제 석전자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석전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대성파인텍 측은 이번 유상증자와 관련해 주금납입 완료 시 당사의 최대주주는 기존의 대성엠텍에서 석전자로 변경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석전자 같은 경우에는 전자부품 기자재 납품 업체이고요. 그리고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창업하는 젊은, 젊은 사업가에게 어, 투자를 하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업체가 속초 호텔 마레모스가 있고요. 그리고 제주 구팔일 테마파크 모노리스 등 열 군데에 달하는데, 어, 이렇게 젊은 사업가들 혹은 좀 뭔가, 어, 투자 가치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하는 금액이 대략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고요. 석전자가 투자했던 속초 호텔 마레모스 잠시 사진 하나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사진을 보면 작은 규모의, 어, 호텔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호텔이고요. 그리고, 어, 제주도 쪽에 호텔도 투자를 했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확실히 미래성이 있는 곳에 투자를 잘하는 분으로 일단, 어, 온라인상으로는 그런 걸로 유명하더라고요. 이 회사가. 석전자 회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한번, 어, 정확한 자료를 가지고 와서 믿을 만, 믿을 만한 회사인지 아니면 좋은 회사인지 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 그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은 석전자에서 제삼자 유증, 유상증자를 받고 최대 주주에 올라왔다는 점, 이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제가 인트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테마성적인 호재 말고 다른 부분이 있다는 부분, 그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지금 대성파인텍의 경우 어, 저평가 업체이기 때문에 어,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왼쪽에 있는 밴드 차트가 바로 피이알 차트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트가 피비알 차트인데, 어, 피이알 차트는 지금 표, 표본이 맞지가 않습니다. 표본이 맞지가 않고 주파수도 맞지가 않아요. 지금 딱 봐도 지금 밴드 차트가 상 그리고 하 이렇게 있는데 밴드 차트부터 잘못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하지만 피비알 차트를 본다고 하면 밴드 차트의 상단 그리고 하단 이 안에서 주가의 흐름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보통 주파수가 맞다든지 아니면 표본이 맞다라고, 어, 실무 용어에서 쓰거든요. 지금 딱 봐도 피비알 차트가 표본이 맞으니까 피비알 차트 위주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피비알 차트 상단에 닿으면 고평가 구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피비알 차트의 하단에 닿으면 저평가 구간이라고 합니다. 현재, 어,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 구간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 있죠. 완전 전형적인 저평가 업체이고요. 그리고 팁 하나 드릴게요. 피비알 차트의 상단에 닿으면 중앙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피비알 차트의 중간, 아, 그 하단에 닿으면 또 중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 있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역성장을 했거든요. 아까 차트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본다고 하면 매출액이 점점 하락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매출액은 역성장을 했죠. 그리고 적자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이번 연도 보면 딱 이제 흑자 전환이 되었고 작년 대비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됐죠. 이십삼 년도까지는 역성장이었는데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 넘어갈 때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 이 분기 구십사억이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억이었죠. 지금 매출액 부분에서 봤었을 때 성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누적적으로 봤었을 때 장기적으로 봐도 장기 비교를 하더라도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적자가 났는데 이번 분기랑 반기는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성 개선이 되었다. 이런 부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어, 실적상 안 좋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부터 지금 반등을 하고 있다. 이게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지금 밴드 차트상 지금 저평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호재 첫 번째이고요. 바로 본질적인 부분에서의 호재인 거죠. 그리고 본질적인 부분에서의 두 번째 호재는 작년과 다르게 지금 수익성이 좋아졌고 흑자가 됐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성장성도 좋아진 상태다. 이게 두 번째 본질적인 호재입니다. 여기 더해서 이제 테마적인 부분에서 제삼자 유상증자가 어, 기존의 대성엠텍에서 석전자로 바뀌면서 시장에서는 지금 신뢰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석-, 석전자에 대한 실체는 밑에 있는, 어, 속초 호텔 마레몬스 등 이제 젊은 사업가의 꿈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밖에 알려지지 않았다. 이게 지금 현재의 내용입니다. 우선, 어, 일단 본질적으로 회사가 좋아지는 건 확실히 맞아요. 그리고 저평가 구간인 것도 맞고요. 그래서 호재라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석전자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석전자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준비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업에서 재무와 가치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멘토 윤수명입니다. 감사합니다.